내 고향은 전주 시내에서 차로 삼십 분쯤 들어가야 나오는 작은 마을이다. 고등학생 때부터는 전주 시내에서, 대학에 가면서부터는 서울에서 살았다. 이제는 연세 드신 어른들 대부분이 떠나시고 고향 마을에는 친척 몇 분과 초등학교 동창 몇 명만이 남아있다. 내 고향 마을에는 아주 큰 은행나무 한 그루가 서 있다. 늘 곁에 있던 나무라 그 대단함을 모른 채 자랐다. 한 번은 다른 도시에 볼 일이 있어 갔다가 커다란 은행나무를 보게 되었다. 앞에 놓인 표지판에는 육백 년 된 나무라고 적혀 있었다. 그런데 우리 동네 나무보다 오히려 기세가 작아 보였다. 그제야 우리 동네 은행나무가 정말 오래된 나무라는 걸 어렴풋이 깨달았다. 큰 가지 하나가 부러져 비대칭을 이룬 모습은 인터넷에서 본 천연기념물 나무들처럼 위풍당당한 멋은 덜해 보이기도 했다. 그래도 어림잡아도 천년은 되어 보였다. 요즘은 고향까지 고속화도로가 뚫려 전주 시내에서 십오 분이면 닿는다. 긴 연휴가 생기면 전주나 근처 도시에 숙소를 잡고 가족과 함께 도시를, 때로는 시골을 즐긴다. 대학생인 아이들은 의외로 이런 여행을 잘 따라 나선다. 첫째 딸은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이 잘 나오는 맛집을 찾고 예쁜 카페 목록을 만든다. 둘째 아들은 여행을 가서도 틈만 나면 휴대폰 게임을 하면서도 군말 없이 따라다닌다. 싫지는 않은가 보다. 나 역시 딸이 짠 여행 계획 중간중간에 내가 어릴 적 다니던 곳이나 아내 취향의 산책길을 슬쩍 끼워 넣는다. 긴 추석 연휴 둘째 날 우리는 전주로 향했다. 차창 밖으로 황금빛 논이 비단처럼 일렁였다. 공기가 제법 차가웠다. 고향 마을에 들어서자 은행나무가 멀리서부터 보였다. 굽은 가지가 푸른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었다. 바람이 불자 나뭇잎들이 부딪히며 자잘한 종소리를 냈다. 나는 차를 세우고 한참 동안 나무를 올려다보았다. 아빠 사진 찍어줄까? 여기 빛이 좋네. 딸이 말했다. 나는 데이터 다 썼는데. 아들은 투덜대더니 금세 다시 게임 화면으로 고개를 숙였다. 아내는 조용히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고는 내 옆에 와 섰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오래된 나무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날 저녁 동네의 빈집을 고쳐 외지인이 연 작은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오다가 사촌 형님을 마주쳤다. 오랜만이라 반가웠지만 얼굴빛이 어두웠다. 아파트 들어선대. 너도 들었냐? 나는 턱을 만지작거렸다. 어디에? 마을 쪽 대부분이지. 빈집 많잖아. 논도 좀 사들였고 은행나무 쪽도 포함이라더라. 그의 마지막 말은 혀끝에서 뭉개졌다. 나는 말없이 은행나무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밤 공기 속에 잠긴 검은 실루엣이 더욱 거대해 보였다.
바람이 잠깐 멎었다가 다시 잎을 흔들었다. 소리가 바뀌어 있었다. 낮에 들었던 맑은 종소리가 아니었다. 낮고 깊은 한숨 같았다. 그때 나는 알았다. 이 나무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다음 날, 마을 회관에 사람들이 모였다. 개발사에서 온 젊은 팀장이 발표를 시작했다. 말은 매끄러웠다. 역사적 유산은 보존하겠습니다. 은행나무 주변은 공원으로 조성하여. 그의 목소리가 이어질수록 어르신들의 표정은 굳어졌다. 누군가 중얼거렸다. 공원? 나무 뿌리를 다 잘라내고 무슨 공원? 나는 손을 들었다. 나무의 보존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 팀장은 미소를 유지한 채 화면의 파란 선을 가리켰다. 보호 반경 오 미터입니다. 나무 자체는 보존되고 주변은 말끔하게 정비됩니다. 그 파란 선은 나무에 너무 가까웠다. 그 선 너머로 굴삭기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듯했다. 회관 밖으로 나오자 초등학교 동창인 상구가 다가왔다. 야, 그 파란 선 그냥 보여주기식이래. 예전에 다른 동네에서도 그렇게 해놓고 결국엔 뿌리 다 잘라냈다고 하더라. 그는 담배를 꺼냈다가 어르신들의 눈치를 보고 주머니에 다시 넣었다. 뭔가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해. 저쪽은 변호사까지 데리고 다닌다더라. 우리는 은행나무 아래로 모였다. 아침 햇살이 가지 사이로 쏟아지고 바람이 잎사귀를 빗질하듯 스쳐갔다. 남철이 작은아버지, 임씨 할아버지가 나무줄기를 쓰다듬었다. 옛날부터 그랬어. 그의 목소리는 마른 나무 껍질처럼 거칠었지만 따뜻했다. 이 나무가 노래를 했지. 우리 어머니도 그 소리를 들었다고 했고, 마을에 큰일이 닥치면 잎이 손뼉치듯 소리를 냈는데 거기에 곡조가 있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렸을 때 밤늦게 혼자 놀다 집으로 돌아갈 때면 그 소리가 나를 집까지 데려다 주던 기억이 있었다. 하지만 전설만으로는 부족했다. 우리에게는 증거가 필요했다. 상구가 말했다. 줄기 주변을 좀 치워볼까? 돌이랑 흙이 잔뜩 쌓여있네. 은행나무 옆집에서 싸리비를 빌려와 흙과 낙엽을 조심스레 걷어냈다. 나무 밑동 근처의 땅은 유난히 단단했다. 그때 임씨 할아버지의 발치에서 무언가 딱딱한 것이 밟혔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흙을 파내고 돌을 옮겼다. 얇은 비석 같은 돌판이 먼저 나왔고 그 아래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상자에는 녹슨 쇠못이 몇 개 닫혀 있었다. 모두의 손끝이 떨렸다. 상자를 열자 곰팡내와 함께 묵은 나무 냄새가 올라왔다. 상자 안쪽은 검은 옷이 두껍게 되어 있었다. 그 덕에 오랜 세월에도 습기가 스며들지 않은 모양이었다. 안에는 비단에 싼 꾸러미가 하나 들어 있었다. 조심스럽게 비단을 펼치자 누런 한지 뭉치가 나타났다. 먹으로 쓴 글씨는 대부분 흘려 쓴 한자였고 세월에 번져 얼른 알아볼 수가 없었다. 이게 다 뭐랑? 상구가 중얼거렸다. 희미한 글씨를 들여다보던 아내가 말했다. 이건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박 선생님께 가져가 봐야겠어요.
우리는 조심스럽게 문서를 챙겨 선생님 댁으로 향했다. 예전에 우리 담임이셨던 박 선생님은 퇴직 후에도 지역사를 연구하고 계셨다. 소식을 듣고 달려온 선생님은 문서를 보더니 눈을 빛냈다. 이런 귀한 것이. 선생님은 돋보기를 꺼내들고 조심스럽게 종이를 한 장 한 장 펼쳤다. 한참 동안 침묵 속에서 글자를 들여다보던 선생님의 입이 천천히 열렸다. 찾았네. 첫 장에 이렇게 쓰여 있어. 이 은행나무가 속삭이는 노래를 들어라. 우리는 마른 침을 삼켰다. 선생님은 다른 문서들을 짚으며 말을 이었다. 고려 무신정변을 피해 낙향한 관리가 개성의 집에서 꺾어온 가지를 이곳에 심었다는 기록이 있고 그가 남겨두고 온 일을 그리워하며 시를 지었다는 내용도 있군. 그리고 여기 장단을 기억하라. 바람을 맞추어 읊으라. 이렇게 되어 있네. 해가 기울었다. 우리는 다시 은행나무 아래로 갔다. 바람이 서늘해지고 잎사귀가 황금빛으로 타올랐다. 임씨 할아버지가 낮게 허 하고 길게 소리를 끊었다. 딸이 웃음을 참자 아내가 눈짓으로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나는 문서에 적혀있던 문구를 천천히 읊조렸다. 바람이 가늘면 낮은 숨으로, 바람이 굵으면 높은 숨으로. 박 선생님이 무릎으로 박자를 맞췄다. 중모리 장단처럼. 벙덕 퉁덕. 바로 그때였다. 나무가 크게 한번 흔들리더니 잎들이 일제히 서로를 스쳤다. 규칙적인 소리가 들려왔다. 덩덕 덩덕 쿵. 아들이 갑자기 핸드폰을 들었다. 잠깐만 녹음해 볼게요. 아들은 게임 앱 대신 녹음 앱을 켰다. 화면에 음파가 그려졌다. 파동의 간격이 일정했다. 아들의 눈이 반짝였다. 아빠, 이거 패턴이에요. 박자 같아요. 삼삼이로 반복돼요. 게임에서 보스 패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았다. 믿기 어려웠지만 귓가에 그 리듬이 생생하게 살아났다. 덩덕 덩덕 덩덕. 박 선생님이 흥분한 목소리로 외쳤다. 이건 판소리 장단이야. 전주하면 판소리지. 이야. 우리는 다음날 새벽까지 녹음 파일을 분석했다. 아들은 앱으로 소리의 스펙트럼을 보여주었고 딸은 영상을 찍어 짧은 클립으로 만들었다. 자막에는 해독된 문서의 첫 구절을 띄웠다. 이 은행나무가 속삭이는 노래를 들어라. 나는 이 낯선 싸움 앞에서 어쩐지 든든했다. 아이들이 옆에 있으니 낡은 과거와 지금을 잇는 길이 보이는 듯했다. 하지만 시간이 없었다. 개발사는 다음 주에 공사를 위한 가설물을 설치한다고 예고했다. 우리는 자료를 모았다. 마을 토지대장, 낡은 호적등본, 오래된 제문, 빛바랜 사진들.
심지어 누군가의 결혼식 때 은행나무 아래서 찍은 흑백 사진까지. 박 선생님이 문서의 내용을 포함해 논문 형식으로 자료를 정리했고 상구는 구청 민원팀과 계속 통화했다. 나는 문화재과에 전화를 걸어 현장 조사를 요청했다. 딸은 영상과 사진을 묶어 해시태그 은행나무 노래라는 해시태그를 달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아빠, 이거 벌써 공유가 천 번 넘었어. 공청회 날 회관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개발사 최 팀장이 다시 한번 화면의 파란 선을 가리켰다. 분명히 보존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우리가 손을 들었다. 박 선생님이 발표에 나섰다. 이 나무는 단순한 보호수가 아니라 무신정변 이후 이 마을이 형성된 기원과 연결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오래된 문서가 발견되었고 대대로 전승된 노래가 있습니다. 이는 전주 지역의 판소리 전통과도 맥이 닿습니다. 나는 녹음 파일을 재생했다. 스피커에서 바람과 나뭇잎의 리듬이 흘러나왔다. 회관 천장이 울릴 만큼 큰 소리는 아니었지만 분명한 박자와 흐름이 있었다. 어르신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젊은 사람들도 숨을 죽였다. 최 팀장이 말했다. 자연의 소리를 문화재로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말에 임씨 할아버지가 천천히 일어섰다. 몸을 일으키는데 시간이 걸렸다. 나는 올해 여든넷이야. 내 어머니가, 그 어머니의 어머니가 이 소리를 들으며 자랐어. 우리 집안 제사상도 그 소리에 맞춰 차렸고, 가뭄이 들면 이 소리를 들으며 버텼고, 전쟁이 났을 땐 이 나무 아래서 아이들이 울음을 그쳤지. 이게 문화가 아니면 대체 뭔가. 그날 밤 바람이 거세게 불었다. 개발사에서 가설물 자재를 실어온다는 소식이 돌았다. 우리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다시 나무 아래로 모였다. 촛불을 켰다. 불빛이 잎사귀마다 작은 별처럼 매달렸다. 박 선생님의 제안으로 우리는 문서의 마지막 구절을 따라 작은 의식을 올렸다. 노래를 들어 노래에 답하라. 임씨 할아버지가 낮은 소리를 내고 박 선생님이 장단을 맞추고 나는 조용히 문구를 읊었다. 바람이 가늘면 낮은 숨으로, 바람이 굵으면 높은 숨으로. 딸은 영상을 켰고 아들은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 사람들의 숨이 하나로 모이는 듯했다. 은행나무가 크게 한번 몸을 털었다. 그리고 정말로 노래했다. 덩덩덕, 덩덩덕, 덩덕. 장단 사이로 문서에 적혀있던 낡은 시 한 구절이 떠올랐다. 오래전 낙향한 그 관리가 쓴 시가 분명했다. 뿌리 깊은 곳에 그리움 묻고 가지 넓은 곳에 이름을 감추니 바람일 때마다 나는 너를 부른다. 임씨 할아버지가 그 시를 따라 읊었다. 어르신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아내가 내 손을 꼭 잡았다. 바람이 잦아들 때쯤 노란 은행잎이 하나 둘 내 무릎 위로 내려앉았다. 그 순간 드론이 윙소리를 내며 머리 위를 맴돌았다. 한 지역 유튜버가 방송을 켠 것이었다. 화면 너머 수천 개의 눈이 우리의 숨결을 지켜보고 있었다.
딸의 해시태그를 보고 모여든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다. 이런 건 지켜야죠. 와, 소름 돋아요. 아들이 웃으며 화면을 보여주었다. 아빠, 지금 삼만 명 넘게 보고 있어요. 다음 날 시청에서 문화재 담당자와 음향 전문가, 식물학자가 함께 찾아왔다. 그들은 나무의 뿌리 범위를 측정하고 줄기의 상처를 기록하고 우리가 녹음한 소리를 다시 채집했다. 음향 전문가는 고개를 끄덕였다. 장단이 있습니다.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군요. 줄기와 가지 사이의 빈 공간이 공명통처럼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바람의 방향과 속도가 맞으면 특정 음역대가 살아나는데 여기에 인간의 장단이 더해지면 명확한 패턴이 만들어지죠. 박 선생님은 눈을 감았다 떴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만든 노래군요. 그 사이 개발사의 태도는 더 강경해졌다. 가설물 설치를 강행하려 했다. 하지만 공사장에 들어오려던 트럭은 마을 입구에서 멈춰야 했다. 취재진이 길을 막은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노란 조끼를 입고 줄지어 서 있었기 때문이었다. 임씨 할아버지가 맨 앞에 서 있었다. 우리는 싸우러 나온 게 아니요. 듣게 하러 나온 거지. 그는 트럭 기사에게 말하듯 바람에게 말하듯 또 우리에게 말하듯 나지막이 말했다. 들어봐. 그날 오후 시청은 긴급 보존 조치를 발표했다. 은행나무 주변 반경 삼십 미터를 임시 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문화재 심의가 열릴 때까지 모든 공사를 중지시킨다는 내용이었다. 최 팀장은 굳은 표정을 지었다. 그는 내게 다가와 낮게 말했다. 우리도 일하러 온 겁니다. 저도 전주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는 말을 삼켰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지키려고 모인 겁니다. 나무도 사람도요. 길을 찾아봅시다. 공원은 좋지만 뿌리는 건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몇 주 동안 심의가 이어졌다. 우리는 자료를 더 모았다. 상구는 면사무소 창고에서 해방 직후에 작성된 마을 지도 한 장을 찾아냈다. 지도 옆에는 먹으로 쓴 글씨가 있었다. 은행나무 아래 모여 기쁜 일 슬픈 일 나누다. 그 문장 하나가 어쩐지 가장 튼튼한 기둥처럼 느껴졌다. 딸은 은행나무의 노래라는 이름으로 작은 축제 기획안을 만들었다. 아들은 녹음 파일을 정리해 바람의 각도와 속도에 따라 달라지는 리듬을 표로 만들었다. 나는 낮에는 회사 일을 하고 밤에는 자료를 정리했다. 아내는 조용히 우리 모두의 밥을 챙겼다. 그 따뜻한 밥 냄새가 길고 고단한 날들을 버티게 했다. 드디어 결정이 내려졌다. 시는 은행나무와 주변 일대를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했다. 보호 반경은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로 넓어졌다. 개발사는 계획을 수정하여 은행나무를 중심으로 작은 광장과 산책로를 조성하기로 했다. 뿌리는 건드리지 않는다는 약속이 명시되었다. 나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임씨 할아버지는 나무에 가만히 기댔다. 살았다. 그의 한마디가 가을 햇살처럼 따뜻했다.
가을 끝자락, 첫 번째 은행나무의 노래 축제가 열렸다. 현수막이 바람에 나부겼다. 마을 사람들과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나무 아래 동그랗게 모였다. 박 선생님이 사회를 보았고 초청된 판소리 명창이 나무 아래서 단가를 불렀다. 심청가의 한 대목이 바람소리와 섞여 낭랑하게 울려 퍼졌다. 아이들이 그 소리를 따라 손뼉을 쳤고 아들은 음향부스를 맡았다. 아들은 장단에 맞춰 조명을 바꾸고 바람이 거세지면 볼륨을 살짝 낮추는 재치를 보였다. 웃음이 터지고 사람들이 서로 눈을 맞췄다. 나는 군중 속에서 문득 아버지를 떠올렸다. 어린 내가 저 나무 아래서 넘어져 무릎이 새까맣게 까지던 날, 아버지가 손수건을 꺼내 피를 닦아주시던 모습. 아버지의 손등도 나무 껍질처럼 거칠었다. 어머니의 낮은 노랫소리, 할머니의 짧은 기도, 그 모든 것이 하나의 노래였다. 지금 들리는 바람의 음, 잎의 박자, 사람의 숨결, 아이들의 손뼉소리까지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구나 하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해가 기울고 마지막 순서가 되었다. 모두가 조용히 서서 올해의 노래를 들었다. 덩덩턱, 덩덩턱, 덩턱. 리듬이 가벼워졌다가 깊어지고 다시 옅어졌다. 옆에서 아내가 속삭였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무를 올려다보았다. 큰 가지 하나가 비어있는 그 기대칭이 이제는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다. 오래전 부러진 자리에서는 더 이상 잎이 나지 않는다. 그러나 어쩌면 그 빈자리 덕분에 바람은 다른 길로 지나가고 다른 소리가 태어나는 것인지도 모른다. 화려한 멋은 덜할지 몰라도 그 소리는 오직 우리에게만 있는 소리였다. 축제가 끝나고 사람들이 천천히 흩어졌다. 나무 아래에는 여전히 촛불 몇 개가 흔들리고 있었다. 임씨 할아버지가 내 어깨를 툭 쳤다. 내년에도 하자. 나는 웃으며 답했다. 해야죠. 이건 이제 멈출 수 없죠. 돌아 나오는 길에 딸이 말했다. 아빠, 그때 상자에서 나온 글, 아직 해독 못한 부분도 있잖아요. 마저 해석해서 스토리북으로 만들어 보면 어때요? 아들이 맞장구를 쳤다. 사운드도요. 바람의 패턴을 정리해서 작은 뮤직박스로 만들면 어때요? 바람이 없어도 그 장단을 들을 수 있게요. 좋은 생각이다. 내가 말했다. 이건 새로운 시작이었다. 옛것과 새것이 서로를 비추는 시작. 나무의 노래가 사람의 노래로, 사람의 노래가 다시 나무의 노래로 돌아가는 시간. 나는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았다. 은행나무가 우뚝 서 있었다. 바람이 잦아들어 잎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분명히 들었다. 소리를 넘어선 어떤 것. 아마도 그것은 이름일 것이다. 오래전 개성에서 꺾여온 가지의 이름, 낙향한 관리의 이름, 그가 사랑했던 사람의 이름. 그리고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두의 이름. 그 모든 이름이 한 곳에 머물러 한 곡의 노래가 되고 있었다. 나는 속으로 천천히 읊조렸다. 이 은행나무가 속삭이는 노래를 들어라. 그러면 길이 열린다. 그러면 서로를 잃지 않는다. 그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된다.
은행나무의 노래는 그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해 가을에도 이어졌다. 사람들은 그 노래를 들으러 마을을 찾았다. 노란 잎이 떨어질 때마다 누군가는 고향을 떠올렸고 미래를 꿈꾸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이 노래는 한 나무의 노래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노래라는 것을. 우리의 숨과 기억, 우리의 기쁨과 슬픔이 만들어낸 길고 긴 한 곡의 노래라는 것을. 그 노랫가락 위에서 우리는 서로의 손을 다시 잡는다. 그리고 천천히 함께 걸어간다. 전주에서 차로 십오 분 혹은 삼십 분. 그 거리를 가로질러 이 노래를 따라.